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할 때 찬송 203장 하나님의 말씀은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말씀입니다. 구약 470쪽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하 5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스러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돌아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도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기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사무엘하 5장 말씀입니다. 이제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다윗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울 일가와 오랜 내전을 이렇게 끝나고 이 승리로 장식했던 다윗이 이제 마침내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는 모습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 1절에서 5절까지 보면요. 앞서 이스보셋의 죽음을 끝으로 이제 사울 일가가 종말을 이렇게 보게 되었던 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이제 헤브론에 가서 이제 다윗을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를 하고 그와 또 충성을 맹세하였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요. 6절에서 16절까지는 이제 다윗이 이제 왕으로 추대된 이후에 그의 첫 업적으로 이제 이스라엘을 날마다 오랫동안 괴롭혔던 이 온 여부스 족속을 경멸시키고 그들의 성읍인 예루살렘에 성을 세우고 다윗성이라 명하였고 그곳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로 이렇게 삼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17절에서 25절까지 보면 이제 다윗이 즉위한 소식을 들은 블레셋이 불안감을 느끼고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하지만 오히려 이 다윗에 의해서 크게 패하고 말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늘 함께 하셨고 또 모든 전쟁에서 첫 전쟁부터 승리를 이렇게 허락해 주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떠한 전쟁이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승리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당신의 나라가 이렇게 건설하시고자 했던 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성취되어 가는 것을 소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전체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좀 몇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겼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울, 이스라엘에 있던 이스보셋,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사울 왕가는 완전히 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 왕가의 몰락의 반대로 대조해서 이 다윗의 왕가는 점점 부상하게 되고 또 자연스럽게 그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에 이렇게 중심이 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 왕이었던 이 이스보셋이 죽게 되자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이제 용사들과 장관들이 이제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부탁을 하죠. 다윗이여, 우리는 한 골육입니다. 우리를 해하지 마시고 어때요? 우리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러 갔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어떻을까요? 10년 동안 피신, 이렇게 도망자 신세에서 이제는 전 이스라엘 왕으로 이렇게 추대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들의 요청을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윗과의 언약을 이렇게 성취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게 몇 년 전인가요? 10년 전이에요. 10년 전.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laughs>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진다라고 우리가 기도했는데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어때요? 조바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잊어버리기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못 이룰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권위로 세운 왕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겠다라는 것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도 사울도 세우셨지만 사울은 어땠습니까? 왕으로 즉위하고 나서 어때요? 점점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행하고 하나님 앞에 하지 말아야 될 악행들을 저지르면서 어때요? 결국 이 사울 왕가는 몰락하게 된 것을 눈으로 직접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어때요? 그 10년 동안 피해 다닌 것도 참 힘들거든요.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지만 샅샅이 나를 이렇게 조여오는 그런 많은 공격들과 원수들의 공격 앞에서 목숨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는 알고 있죠. 누구의 은혜예요? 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이 아니면 다윗이 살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려주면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내가 함부로 이렇게 해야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늘 누구 편에서 생각을 했습니까? 네, 하나님 편에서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주고 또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이게 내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뜻이 충돌될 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움을 받은 이후에 이제 새 이 수도로 이제 예루살렘을 내정하고요. 그곳에 성을 하나 짓습니다. 예루살렘 성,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그게 다윗성이거든요. 그래서 다윗성이다라는 것을 계획을 세우는데 이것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주어진 게 아니었어요. 이때 이 예루살렘에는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여부스 사람들을 이렇게 전쟁을 해서 취해야 됐다라는 것이죠. 여부스 사람들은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겠다라는 것을 쉽게 생각을 하고 자신들의 힘을 너무 과시한 나머지 다윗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여부스 사람들의 자신만만한 태도와는 달리 예루살렘은 다윗과 그 군사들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게 됐고, 그것을 이제 다윗은 예루살렘 성, 다윗성이라고 지으면서 성을 이렇게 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수도를 옮겼죠. 헤브론에서 이 예루살렘 성으로요. 그러면서 이 예루살렘 성을 이 왕국의 수도로 삼은 이후에 그 성을 확장하고 요새로 삼았다라고 그래요. 다윗성이 여러분이 생각하는데 우리가 지금 평지잖아요. 네, 평지인데 이 다윗성은 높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침입할 수, 우리 어떤 그림이나 영화 같은 데 보면 요새라 그러죠. 저 높은 꼭대기에 성 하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적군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오면 근데 위에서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공격하고 이렇게 무너뜨릴 수가 없는 요새처럼 다윗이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대가 높은 곳에 이 성을 세우면서 이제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다윗성을 만들고 예루살렘 성을 수도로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곳에서 이제 다윗이 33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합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7년 몇 개월 동안 하고 또 이제 여기 예루살렘에 와서 33년 동안 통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통치는 몇 년일까요? 네, 40년. 그러면 퀴즈 나갑니다. 사울은요? 40년. 솔로몬은요? 40년. 네, 40도 완전수에 포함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울도 40년, 다윗도 40년, 솔로몬도 40년, 그래서 120년, 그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또 이렇게 하신지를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이렇게 수도를 옮긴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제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강성하게 만드니까요, 이제 주변에 있던 두로 왕 히람이 이제 백향목과 여러 건축 기술자들을 보내서 다윗성을 건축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베니스, 네, 저기 가면 이탈리아 베니스에 가면, 베네치아에 가면 거기가 수상 도시거든요. 그 물 위에 도시를 지어서 이렇게 성을 지은 건데, 도시를 만든 건데, 그 밑에 기둥이 혹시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여기 나온 거 백향목이에요. 백향목. 그러니까 백향목이 그냥 나무가 아니고요, 습기와 물에 강하고 그것을 코팅을 하게 되면 그 건물도 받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쌀까요, 안 비쌀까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두로왕 히람이 가장 좋은 비싼 백향목과 또 여러 가지를 들고서 이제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서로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화친을 맺어서 서로 우리 잘 살아봅시다, 전쟁하지 맙시다, 이렇게 지금 일부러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 두로는요, 이 베니게의 두 큰 도시 중에 하나였고요, 또 상업의 중심지였고 이렇게 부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이 뛰어난 곳으로도 일어난 곳이 바로 이 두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두로왕 히람과 이 다윗과의 우호 관계가 이 솔로몬 시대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성전을 이렇게 건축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허락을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안 하시죠. 누구에게? 그 다음 솔로몬에게 이제 성전을 짓는 것을 하잖아요. 그때도 이런 백향목들이 많이 쓰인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됐건 이런 상황 가운데 좋은 부분을 이제 말씀했다라고 하면 다윗도 연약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왕의 이제 통일 이스라엘 왕의 이제 지도자가 되니까 많은 첩들과 자식들을 낳았다라고 말해요. 헤브론에서 얻었던 이미 6명의 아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서도 또 다른 이 처첩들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치리하는 동안 이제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비롯해서 많은 첩첩들을 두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해 봤더니 다윗도 이제 하나님 편에 서서 늘 생각을 한다고 하지만 주변의 세상의 간섭들을 보니까 많은 열강들도 왕들이 뭘 데리고 있어요? 많은 부인들과 첩을 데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의 상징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그 왕의 힘, 왕의 권세를 상징하는 하나의 이렇게 샘플로 보여지는 것이 많은 아내와 자녀들과 첩들이 있는 것. 우리나라도 조선왕조 때 그런 일들이 많았죠. 네, 왕비가 있지만 또 많은 첩들을 두어서 이렇게 후궁들을 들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윗도 당시에 하나님의 편에서 이런 것들도 행해야 되는데 세상의 보편적인 관습을 따라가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법칙에 어긋난 행위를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아들들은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 6명과 예루살렘에서 13명의 아들을 낳아서 총 몇 명일까요?
19명. 예, 대단하죠. <laughs> 한두 명도 힘든데요. 예, 아무찌됐건 다윗도 이렇게 많은 아내와 이렇게 첩을 두면서 자녀들을 많이 두었다. 좋은 일이었을까요? 안 좋은 일이었을까요? 예, 결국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옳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말년에는 참 많은 환난과 고난을 겪게 되죠. 예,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가 죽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자녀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또 아버지를 이렇게 해하려고 했던 그런 일들이 이제 말년까지 있다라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근데 다윗하고 언약을 세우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나하고 언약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너는 지켜줄게. 그러나 어때요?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분열되죠. 그죠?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역사로 남게 됐다라는 것이죠. 이런 마지막 세 번째는 가운데 블레셋을 물리치는 또 다윗을 보게 됩니다. 블레셋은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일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뭐를 느꼈을까요? 위기의식을 느꼈다는 것이죠. 안 그래도 이렇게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항상 적대적인 관계인데 이제 이스라엘 힘이 더 커버렸고, 다윗은 누구예요? 골리앗 장군을 무너뜨렸던 항상 원수지간 아니겠습니까? 블레셋의 입장에서는 다윗이 보기 좋았을까요? 별로 안 좋았겠죠. 예, 생각만 해도 그냥 치가 떨렸는데 이제 뭐가 돼버렸어요? 이스라엘의 이제 통일 왕국에 이렇게 왕으로 이제 임금으로 이렇게 추대를 받았으니 블레셋의 입장에는 어땠을까요? 항상 두려웠겠죠. 언제든지 이스라엘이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는 무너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선수를 칩니다. 블레셋이 이렇게 많은 군사들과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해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다윗이 여기서 잘한 게 또 있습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또 잘한 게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큰일이잖아요. 전쟁은요. 일반 그냥 우리가 시장 마트 가서 물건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큰 전쟁의 앞에 있어서 큰 일에 있어서는 항상 뭐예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여쭈었다, 여쭈되라고 말해요. 물어봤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다윗을 사랑하셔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 이 블레셋을 내 손에 붙여줄게 하면서 어때요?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게 되죠. 그러면서 또 블레셋이 자신들이 이제 패하고 나서 자신들이 <laughs> 믿고 있던 우상을 다 파괴했다 그래요. 그죠? 성경에 그 대목이 나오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진짜 이 다윗을 사용하시고 이스라엘을 세우신 것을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들은 힘이 없나 봐. 그래서 다 아무 소용이 없구나. 그러면서 다 파괴하고 다시 한번 재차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때도 다윗은 또 뭐예요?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물어보는데 이제는 뭐까지 알려줘요? 싸움의 방법까지 알려줘요. 야, 바로 가지 말고 뒤로 가서 기습해라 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여러 가지 응답을 해주시는데 그냥 단순하게 그래 너가 이거 전쟁을 해 이렇게 말씀할 때도 있는데 또 어떨 때는요 전략과 전술을 주세요. 그러면서 어떨 때 이때는 이렇게 이렇게 전쟁을 하면 너가 이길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다윗뿐만이 아니죠. 결국 우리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큰 위기에 있습니까? 아니면 큰 결정할 일이 있습니까? 누구에게 물어봐야 될까요? 네, 하나님께. 결국 다윗을 세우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고, 블레셋을 무찌를 수 있도록 인도하신 분 누구세요? 하나님이시고, 또한 전쟁을 통해서 이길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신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을 늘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당장에는 어려워 보이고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경험으로는 안 될 것 같지만 누가 하시면? 네, 하나님께서 하시면 모든 전쟁과 환경을 이기게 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와 신앙과 우리 가정과 우리 직장과 생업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 앞에 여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실 때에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마침내 성취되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죽음의 위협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생명을 보존받게 되고 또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세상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묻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그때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응답해 주셔서 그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결국 승리가 보장되고 결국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는 사실을 꼭 믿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